그러니까 MAC이 있으신 분들은 대부분 high risk 환자일 것 같아요. 굉장히 고령이거나 혹은 뭐 투석하시는 분이거나 그 아까 보여준 그런 케이스인데, 제가 이제 MAC하고 좀 상관없이 이렇게 아까 보니까 85세 그 할머니 DVR을 하셨는데 그런 경우에 aortic valve만 TAVI를 하고 mitral valve 수술하고 이렇게 하는 거랑 그걸 동시에 두 개를 하는 거랑 그 operative risk라고 해야 되나요?
네. 네. 네.
그런 거는 어떻게 보세요?
이 환자가 저한테 consult가 온 이유는 원래 다 대부분 TAVI에서 먼저 진단을 해서 TAVI를 하려고 하니까.
그러니까?
근데 이 환자는 그 내과 선생님 말씀은 aortic에 있는 칼슘이 LVOT 쪽으로 extending을 하면서 anterior leaflet까지도 있어서 그걸 이제 TAVI를 하기에는 좀 너무 위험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수술을 할 수 있겠냐 그래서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했습니다.
아니, 그건 이제 그 특수한 경우 보통은 뭐 mitral에는 뭐 칼슘이 그렇게 큰 문제는 안 되는데 그렇게 TAVI가 가능하다고 그러면은
네. 네. 네네. 네. 85세면 TAVI가 좋죠. <laughs>
TAVI하고 mitral만 해주는 게 OP risk는 좀 줄여주는 건 맞는 거죠.
Mitral을 percutaneous로요?
아니요, mitral은 수술로.
아, 근데
그러니까 DVR을 동시에 수술로 하는 거랑
네.
Aortic valve는 TAVI하고 mitral만 수술하는 거랑 한 밸브 수술하는 거랑 두 밸브 수술하는 거랑 수술 리스크가 어느 정도 차이가 날지.
네. Surgeon 입장에서는 저는 별 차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래요?
예.
예.
선생님들이 DVR 하는 거, 근데 우리가 그 STS score 할 때 보면 거기에 그 체크하는 거에 밸브 하나 수술하는 게 더 들어가면 살짝 그 리스크가 올라가잖아요. 근데 대부분의 surgeon
근데 EuroSCORE에서는 그게 없습니다.
선생님들은 어쨌든 별 차이 없다고 항상 다 얘기하시더라고요.
STS에는 있고. 네.
아, 그래요.
네.
아.
저희도 차이 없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김도현 선생님이랑 다른 surgeon 선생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예. 유재 교수님 너무 잘하셔가지고. 근데 <laughs> 미국 데이터 보면은 DVR의 mortality가 거의 한 8%로 이렇게 보고가 되겠더라고요. 2022년도 보고 보면 굉장히 높긴 하고, 이제 complication도 많은 수술이고, 사실 교수님께서는 너무 좀 잘하셔가지고 그런 것 같고요.
네.
제가 좀 한 가지 궁금한 게 있는데요, 교수님. 아까 그 Perceval 넣고 mitral valve 넣으셨잖아요.
네.
그 Perceval valve가 약간 그 TAVI valve랑 비슷하게 이렇게 bare가 밑으로 좀 내려오지 않나요?
네.
그래서 MVR 하실 때 그게 좀 interfere 되거나 약간 그런 경향이 없는지 제가 좀 궁금했어가지고요.
네. 그게 한 6mm에서 8mm가 내려오거든요. 그래서 정상적인 경우라면은 간섭이 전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습관이 mitral annular stitch를 너무 두껍게 하는 사람들은 그게 문제가 되더라고요. 이게.
예.
그러니까 MAIVF를 mitral이 다 가져가니까.
예.
예.
그러면 그 AVR 하시고 나서 이제 MVR 하신 거죠, 교수님?
아니요, MVR을 먼저 하고요.
먼저 하고 AVR 하셨나요?
예.
아. 그 또 한 가지 궁금한 거는 그 혹시 아까 그 deep stitch를 뜨셨잖아요. 그러면서 이렇게 rupture된 케이스는 없으셨는지 좀 되게 아까 뜨시는 거 보니까 굉장히 좀 <laughs> 겁이 나던데요, 저는.
네. 아, rupture 없었습니다.
없으세요? 아,
예, 왜냐하면 거길 까질 않으니까요. 깠다가 그거를 패치로 완전하게 꼬매는 게 사실 더 어려운 작업인 것 같더라고요, 저는. 근데 까면 거기가 약해지니까 가능하면은 <laughs> 안 건드리는 걸로.
또 한 가지 <laughs> 질문 드리는데 아까 그 저희도 그런 케이스가 있었는데 TAVI를 하고 나서 mitral valve를 손보신 적이 있으신지 혹시 그때 마찬가지로 아까 bare 부분이 이렇게 영향을 미치거나 그렇진 않나요, 혹시?
예, 몇 번 있습니다. 그러니까 TAVI를 하고 sternotomy로 보기는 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잘 exposure가 안 되니까. 근데 저희는 thoracotomy로 하니까, 네, 일부러 궁금해가지고 mitral 뗀 다음에 그 dental mirror 넣어가지고 이렇게 확인을 하거든요. 그게 Sapien이었는데 그게 어느 정도나 밑에 내려와 있는지. 근데 전혀 mitral 수술하는데 영향을 주질 않더라고요. 그냥 annulus보다 조금만 아래로 내려와 있어가지고. 그래서 뭐 예, 재수술할 때 그게 있어도 mitral만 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는 것 같습니다.
아까 잠깐 슬라이드 보니까는 그 treatment에 이제 transcatheter, 그다음에 surgical, hybrid라고 돼 있던데 하이브리드는 어떻게 하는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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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하이브리드가 수술은 하는데 그러니까 그 decalcification을 하질 않고 그냥 들어갈 정도로만 한다는데 거기다가 그 Sapien valve 뭐 감아가지고 이렇게 넣던데요.
아니, 그건 제가 더 잘 아는데요. 예. 아니, 그 surgeon 선생님이 anterior mitral leaflet을 잘라내주고 거기다 이미 실을 걸어놔줘요.
네, 네, 네,
걸어놓고서 그 TAVI valve랑 연결을 시켜놔요. 그 실을. 그리고서 posterior mitral leaflet은 아예 꼬매지를 않고 그냥 balloon으로 붙여버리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뒤는 붙고 앞은 suture로 해서 이제 해서 이게 이제 그 TMVR을 하면 가장 큰 문제가 migration이 엄청 많이 일어나서 그걸로 죽거든요.
예, 네.
그러니까 그거를 방지한 건데 의외로 그것도 수술 그러니까 30 months 30 day mortality 너무 높더라고. 그러니까.
그래서 저는 제 개인적으로는 aortic valve는 PVL이 생겨도 문제가 없지만 mitral은 그 prosthesis 넣고 PVL 생기면 hemolysis가 되니까 아마 그것 때문에 mortality가 더 높은 게 아닌가 싶은데요.
근데 유재석 선생님이 소개해 주신 이런 MAC 수술 방법이 그냥 많은 surgeon 선생님들이 이렇게 통상적으로 하는 그런 수술 방법인가요?
네.
아니면은 조금
이건 그냥 제가 해본 거라서 아직은 모르고 제가 유튜브에 올려놔가지고 홍보를 <laughs> 교과서에는 없습니다.
아니, 교과서에 실려져 있는 방법인 건지. <laughs> 교과서에 없어요.
네.
그러니까 지금 respect then resect라는 표현을 쓰셨잖아요.
네. 예.
그 선생님이 만드신 용어죠?
그렇게 했는데 많이 쓰더라고요, 이 말을. 그러니까 아까 보여드린 대로 LA에 꼬매든지 뭐 그런 거를 이렇게 얘기는 하더라고요.
네. Respect 하는 것 같진 않아서.
네.
또 하나 제가 참 궁금한 게, 아까 이제 한주영 선생님 케이스 같은 경우에 예를 들어서 85세에 막 굉장히 frail한 할머니를 TEER로 하는 거하고, 그러니까 sternotomy를 안 하고 이제 right intercostal로 들어가서 이제 mitral 수술을 해주는 거랑 그 리스크를 어떻게 보세요? 물론 뭐 60, 70대 수술하는 거하고 이 80대 중반 수술하는 거 완전히 좀 나중에 회복면에서 다를 것 같은데 혹시 개인적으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surgeon 선생님의 의견이 좀 궁금하더라고요.
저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laughs> 혹시 다른 surgeon 선생님들은?
환자의 때깔이 제일 중요하다고.
Frailty index 여러 가지 스코어 중에 나이가 들어가는 frailty score는 사실 없으니까요. 나이로 frailty를 얘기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나이도 있고 frail한 사람들 있잖아요, 보면은.
나이도 있고 frail하면 얘기가 달라지죠. 근데 그건 frail 때문에 더 올라가는 거지 나이 때문에는 이제 STS score나 이런 것들을 산술적으로 계산하는 factor로 넣어 있으니까 올라가는 거지 제일 중요한 건 frailty score라고 생각을 하고요. 말씀 뭐 제가 유재 선생님 되게 존경하는 선배 선생님이라서 뭐 이런 방법들 하시는 것들 제가 많이 여쭤보기도 하고 outcome도 보고 그러는데 유재 선생님께서 본인 입으로 말씀하시 좀 부끄러워하시는 것 같아서 실제로 minimal invasive에서 mitral valve 뭐 isolated mitral valve surgery에서 thoracotomy로 미니 뭐 endoscopic surgery로 했을 때 회복되는 속도나 회복되는 속도가 선생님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빠르고요. 5일도 안 돼서 퇴원하는 경우 굉장히 많고 그 long-term durability는 당연히 transcatheter보다는 좋을 수밖에 없겠죠.
왜 근데 ST score에서는 frailty가 반영이 안 돼 있잖아요. 그게 왜 반영이 안 돼 있어요? 그건 선생님들 이렇게 그 ST score도 계산하고 frailty index도 보고 뭐 이렇게 같이 이렇게 계산해서 환자한테 <laughs> 설명해 주시나요? 그러니까.
저는 주로 관상을 봅니다. <laughs> 딱 보면 아, 하면 안 되겠다 이런 사람이 있고.
예, 한주영 선생님.
네.
그 degenerative MR은 성적이 너무 좋죠. 그래서 뭐 수술을 할 수 있다. 이제 저런 점수나 이런 걸 다 떠나가지고 뭐 surgeon 선생님이 아, 수술합시다. 그러면 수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너무 바쁘시거나 아니면 왠지 관상이 나쁘다. 뭐 아니면 환자나 보호자들이 아유, 수술은 절대 난 못하겠다. 이런 경우들이 간혹 있거든요. 이제 그런 경우에는 아마 TEER가 그래도 좋은 옵션으로 작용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절대 이걸 뭐 먼저 하자 이런 거는 아니니까 뭐 잘 오해 없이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맥도 마찬가지죠. 저 칼슘 보면 저희 coronary artery 칼슘도 난제인데 저렇게 칼슘 있는 거 뭐 밸브나 이런 거 해서 잘 되겠습니까? 안 되겠죠. 뭐 뜯어 내실 만큼 뜯어내시고 수술을 해주셔야 좋을 것 같은데, 다만 그 맥도 저는 경험 거의 없습니다만 사실 수술도 좀 어렵다, 뭐 이런 경우들도 있으신 것 같고, 아까 데이터 나온 것들은 뭐 수술이 gold standard이긴 하지만은 저런 환자들이 random study가 아니니까 수술 못하는 환자들을 주로 transcatheter나 뭐 하이브리드를 했기 때문에 성적이 아마 더 과장되게 아마 더 나빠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근데 최근에 제가 죄송해요.
응,
최근에 이제 그 논문에서 발표된 거 보면은 미국은 lithotripsy balloon을 가지고 거기 MAC을 깨더라고요. <laughs> MAC을 깨고 PMV를 해가지고 그거를 치료하는 경우를 봐서 야, 이렇게도 할 수 있구나 <laughs> 이런 생각을 또 했었습니다. 유정 선생님.
제가 MAC에 대해서 좀 관심이 많아서 예전에 제 European 학회에서도 MAC 주제로 한 연구로 발표를 한 적도 있었고, 그때 이제 패널들이나 여러분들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셨던 것 중에 뭐 transcatheter나 뭐 hybrid procedure랑 뭐 surgical에 대해서는 surgically MAC correction을 할 때 뭐 reproducible한 그런, 예를 들면 유신 선생님 설명하신 것처럼 이런 것들을 어떤 특수한 수술 기법으로 텍스트화 할 수 있는 게 좀 애매한 부분들이 좀 있으니까 그런 부분 때문에 좀 reproducibility가 좀 떨어지기는 하는데, 말씀 나왔던 대부분의 데이터들은 뭐냐면 MAC가 그냥 all or none으로 구분한 경우가 굉장히 많고 severity index가 거의 반영이 안 되어 있는데, 다른 criteria처럼 MAC는 severity 공인된 criteria index 뭐 grade를 매길 수가 없기 때문에 severe라고 말은 하고 있지만 칼슘 deposit이 subvalvular apparatus엔 전혀 없거나 아니면은 심지어 뭐 anterior leaflet, anterior annulus에만 한 3분의 1 정도 있는 것도 그냥 MAC로 분류해서 한 연구들이 거의 대부분이어서 severe MAC는 그 population 자체가 너무 낮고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뭐 randomized study도 당연히 불가능할 것 같고, 여태까지 나왔던 거의 대부분의 데이터들이 severe MAC만 다룬 논문은 사실상 거의 없습니다.
음.
저희 이번에 그 이제 꽤 요즘 많이 하고 있는데 내과 선생님들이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계속 데리고 있는 환자가 진짜 많다고 하더라고요. 저희 뭐 송재관 선생님이나 뭐 그 coronary 하신 분들도 그렇고 이 중에 한 명은 다른 병원에서 누구 지인인데 수술을 하자고 그랬더니 그 cardiologist가 내 부모라면은 안 하겠다 이렇게 했대요.
예, 최근에 엄청 많아요.
그래가지고 저희 병원에 왔거든요. 그러니까 cardiology 선생님들이 이 환자를 수술을 하면 너무 끔찍하다고 좀 생각을 하는 게 아닌가 좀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러니까 MAC에 대해서 지금 너무 알려진 게 없고 그 수술도 과연 그 surgeon에 따라서도 저도 여러 저기 뭐 이렇게 전원 사람 보면은 이제 surgeon 자체가 수술을 못 하겠다 해서 오신 분도 많고 그래서 이게 흉부외과 학회 내에서도 <laughs> 통일이 안 돼 있고 그래서 저희도 혼란스러운 그런 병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어떤 환자는 하면 안 돼요?
저는 안 해본 적은 없습니다.
아, systemic한 데이터가 있나요?
아니요, 그건 없습니다.
그런 건 없고.
근데 저는 근데 여호와의 증인 환자도 한 적이 있고요.
예.
근데 뭐
예, 김은경 선생님.
그래서 이 뭐 rupture가 되거나 이런 적은 없었고.
예. 오케이.
네.
교수님, 그 어떤 환자를 하면 안 되냐는 비슷한 질문을 저도 드리고 싶은데 Aortomitral continuity, 특히 이제 mixed valve 때 severe MAC 있는 환자 너무 많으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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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Aortomitral continuity까지 이제 calcification이 완전히 extension 돼 있는 환자들은 aortic valve랑 mitral valve를 대줄 만한 공간이 없어가지고 좀 난감해 하시는 경우가 저희는 몇 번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혹시 그런 경우나 아니면 이제 반대쪽으로 아까 그래도 muscle gap은 좀 있다고 하셨는데 muscle에 이제 calcification이 너무 extension이 돼 있는 환자들 같은 경우는 rupture risk가 좀 있지 않은지.
네. 네. 그러니까 건드리지 말아야죠. 건드리지 않고 바느질을 해야 되고, 저도 예전에는 너무 심하면 MAIVF reconstruction, 그러니까 소위 commando OP라고 하는 보여드렸던 그 aortomitral continuity를 다 없앤 다음에 bovine pericardium으로 해서 하는 경우도 있고 그랬는데요. 지금 보니까 굳이 그 aortomitral continuity에 있는 칼슘은 이렇게 뜯어낼 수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aortomitral continuity까지 날리지 않아도 약간 그러니까 결이 있어가지고 muscle에 파고드는 거는 결이 없는데 그러니까 움직이고 있는 leaflet에 생긴 칼슘은 뜯어내면은 그냥 결이 살아 있어서 뜯어내서 요즘은 그렇게까지 aggressive하게 수술을 안 해도 해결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CT 보고 판단하기 힘든 것 같아요.
그게 왜 생길까요? <laughs> 그게 aortic valve처럼 degeneration, 그러니까 inflammation 때문에 생기는 거죠.
뭐 radiation induced 된 환자도 있었고 뭐 HD 하는 환자도 있고.
아니면 stem
네.
그러니까 AS랑 거의 비슷한 상황에서 생기는 그런 느낌도 들고. 하여튼 뭐 시간이 너무 많이 돼서 마무리되어야 될 것 같은데 오늘 그 여러 좋은 강의 많이 해주셨고 유재석 선생님 역시 오늘 이번에도 좋은 강의로 <laughs> 실망시켜 주시지 않으신 것 같습니다. 예, active한 discussion에 참여해 주신 여러 그 흉백과 선생님하고 이제 김은경 선생님 감사드립니다. 이것으로 이번 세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